사람들은 다 복받기를 원합니다. 아마 복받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이 복이 뭐냐? 어, 사람들은 이 자꾸 이 복을 소유에 가지고 있습니다. 행복이라는 것은 소유에 있지 않다는 거죠. 아주 오래전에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이런 어, 그 청소년 영화 같은 것들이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학교 성적이 행복의 순서가 아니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내가 얼마나 뭘 많이 가지고 있느냐, 이게 행복일까 하는 거죠. 삶에 불편함은 좀 없을 수 있습니다. 어, 공부를 잘하면 어, 선생님들한테 칭찬받고 또 어, 일부 이제 공부를 못하면 어, 좀 무시당하고 하는 것들도 있을 수 있지만 어, 그것이 어, 가지고 있는 행복까지 망가뜨리는 건 아니죠. 소유도 마찬가지죠. 가지고 있는 것이 어, 지금 내가 뭘 좀 풍요롭게 쓰느냐 풍요롭지 않느냐 하는 거에 대한 차이지, 풍요하다 그래서 꼭 행복하고 풍요하지 않다 그래서 행복하지 않은 건 아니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성경이 말하는 이, 이 보통 사람들이 살아갈 때 이 행복하다는 것, 복되다는 것은 자기 안에 있는 거죠. 자기 안에. 내가 어, 노숙자라도 행복해하는 사람이 있고요. 또 돈이 많아도 행복해하지 않는 사람이 있고, 어, 이렇게 노숙자들 요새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그 무료 급식소가 없어져서. 근데 이제 이전에 무료 급식소 이렇게 가서 봉사할 때 보면 그 밥 한 그릇에 아 그렇게 어, 기뻐하고 또 인사도 몇 번씩 하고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요새 무료급식소를 이렇게 싸서 어, 가져가서 어디서든지 먹게 하는 그런 일들을 하는데 예전보다 훨씬 더 고마워하고 어, 그거 하나 받아가면서도 행복해 한다는 거죠. 음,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행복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에, 느껴지진 않을 겁니다. 그러나 이 행복이라는 것, 그것은 어, 자기의 자족함 가운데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이 자족함 가운데서 가장 큰 행복이 무엇이냐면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안 하는 거지 못하는 게 아니라는 것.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성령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는 그 은혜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행복이라는 것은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어. 이것은 정말 행복한 사람이죠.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못해라는 것과 하지 않는 것, 할 수 없다는 것과 하지 않는 것의 차이는 엄청난 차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내게 능력 주신 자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내가 지금 어, 보기에 어, 이렇게 연약해 보이고 선교하는데 좀 불편해 보이고 내가 지금 로마 옥에 갇혀 있지만 내가 안 하는 거지 못하는 게 없다라는 거죠. 사도 바울은 이제 빌립보 감옥에서 어, 기도할 때 옥문이 열리는 어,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또 베드로는 천사가 옥에서 이끌어내는 경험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하나님 뜻이고 기도하면 로마 감옥에 있다는 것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 내가 안 하는 거지 못하는 게 아니다 라고 있으면서 그 안에서 로마에서 최고의 그, 어, 가치가 오네시모라는 그 죄인을 변화시켜서 아, 빌레몬에게 보내고 빌레몬 교회 또 골로새 교회 아주 큰 일꾼으로 만들어내는 어, 역사도 어, 이제 성경 속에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행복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할 수 있지만 안 하는 것. 그리고 내가 할 것은 다 한다는 것. 근데 그것이 내 먹고 사는 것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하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는 겁니다. 오늘 이 신명기 이십팔 장은 복의 장이다, 축복의 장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경 속에서 아주 중요하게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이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은 축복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십오 절부터 아주 더 많은 육십팔 절까지는 전부 다 주님이 축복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너 이렇게 안 하면 이렇게 어려울 거야, 힘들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어, 축복이 아닌 삶은 그 삶 자체가 다 저주와 같다는 거죠.
근데 축복은 단순하다는 겁니다. 십사 절의 그, 어, 말씀과 십오 절부터 육십팔 절의 말씀의 그 저주, 저주의 그 양은, 양으로 따지면 축복은 아주 짧죠. 저주는 많습니다. 왜 이렇게 저주를 많이 기록해 놨느냐? 삶 자체가 저주지만 너 이렇게 안 하면 이렇게 어, 안 될 거야, 이렇게 책망받을 거야, 이렇게 징계받을 거야, 이렇게 말하는 것은 주님이 아주 자세하게 해놔서 축복의 삶으로 몰아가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 축복은 아주 단순합니다. 예, 한 가지입니다. 축복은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고 지켜 행하면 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복은 가장 이 그리스도인들이 갖는 가장 위대한 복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과 동행한다고 하는 말을 거꾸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해 주시는 거죠. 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구약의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동행하기 위해서 아주 그 경건하고 또 믿음의 삶을 살던 선지자와 또 예언자들과 제사장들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의 성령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함께 하시는 그 기적의 삶을 보여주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나서, 그리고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성령이 오시고 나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는 삶이 된 겁니다. 성령 하나님이 나와 동행해 주시는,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성령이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이제는 성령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는 거죠. 그 동행하시는 자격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대로 사는 사람이 되면 성령이 동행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대로 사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요? 예수님이 곧 무엇인가요? 말씀이라는 거죠. 예, 로고스라는 거죠. 이 로고스 말씀을 우리 마음에 받아들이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그 능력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되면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와 동행하시면 무슨 일이 벌어지나요? 내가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다 할 수 있다. 안 하는 거지 다 할 수 있다. 근데 안 되는 것처럼 보이는 게 있다는 거죠. 그건 뭐예요? 정욕대로 쓸까 봐. 네, 이 안목의 정, 이생의 자랑. 정욕대로 쓸까 봐 하나님이 안 주시는 거지.
안 되는 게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하셨느니라. 근데 우리가 살다 보면 안 되는 것처럼 느껴지는 게 있어요. 사업도 안 되는 것 같죠. 뭐 직장도 그렇죠. 건강도 그렇죠. 특별히 요새 코로나십구 시대는 아, 안 되는 거 투성인 것 같아요. 그러나 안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안 하고 계신 겁니다. 그렇다면 안 하고 계신 이유가 무엇이냐? 우리가 하나님이 일할 수 있는 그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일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순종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역사를 가만히 보면 우리 교회의 역사를 보더라도 순종하는 사람과 그리고 자기 생각대로 사는 사람이 차이가 무엇이냐면 똑같이 어려워도 한 사람은 행복해하고 한 사람은 힘들어합니다. 또 복을 많이 받아서 물질을 가지고 있어도 순종하는 사람은 그 순종 때문에 행복하지만 자기 생각대로 사는 사람은 엉뚱한 생각을 합니다. 아, 교회가 어쩌고 저쩌고, 어, 어, 물질에 관한 내가 얼마나 힘들게 돈을 벌었는데. 가만히 보면요, 돈은 자기가 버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버는 줄 알았는데 코로나십구 휩쓰니까 온통 경제가 다 엉망이 되는 거거든요. 네. 하늘의 이치에 따라서 돈을 버는 거고요. 또 두 번째는 지혜를 받아야 돈을 버는 거거든요. 돈. 예. 환경, 이, 이 하늘의 지, 이, 이치에 따라, 이 지혜라는 것은 환경에 대한 가치라는 거죠. 환경. 이 환경에 대한 가치를 잘 얻어서 지혜를 얻으면 탁, 어, 돈을 번다는 거. 또 이 돈을 버는 사람은 환경에 대한 뿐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해서 겸손하고 그리고 어, 온유하고 그리고 자기를 잘 다스려 가면 돈을 버는 겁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버는 거죠. 그리고 다 다른 사람이 돈을 벌어주는 거예요. 나한테 와서 돈을 벌어주는 거예요. 코로나십구 시대에도 잘 되는 사람이 있지 않았습니까? 요새는 많이 어렵, 어렵다고 그러긴, 하, 그렇긴 하지만 마스크 회사들이 뭐 몇백 원짜리를 몇천 원씩 파는 적도 있었으니까 굉장히 막, 어, 전화위복의 계기가 되기도 했고, 뭐, 어, 아주 또 이렇게 어려움을 다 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중에서 또 막 자기 그 어떤 그 삶에 의해서 다른 사람들이 막 물건을, 어, 사주고 자기와 관계가 막 맺어지는 것 때문에 복을 받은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복이 누구와 함께 할 때 가능하냐? 여호와 하나님 성령과 함께 할 때, 말씀으로 이끌릴 때. 그러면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지켜 행하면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요. 개인에 관한 겁니다. 이 말씀을 지키면 하나님이 모든 민족 가운데 뛰어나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 어디를 가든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고 소와 양, 생업에 복을 받는 거예요. 내가, 내가 손대는 것마다 손을 받, 복을 받는다는 거죠. 여러분, 이, 이 신명기 복을 이미 받은 사람이 누군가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손대는 것, 이삭이 손대는 것, 야곱이 손대는 것. 더군다나 야곱은 성령 하나님과 함께하기 전에 그 말씀대로 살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그 믿음을 갖고 살았더니 아, 신풍나무 그늘에 양을 보냈는데 아이, 실한 것은 얼룩양이 나오고 실하지 않은 것은 그냥 하얀 양이 나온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어떻게 설명할 수가 있나요? 어떻게 신풍나무 그늘에 보냈는데 실한 양은 얼룩, 얼룩양이 나오고 새끼가 어미가 하얀데, 그리고 약한 양은 하얀 새끼가 나오고, 어떻게 말로 설명할 수 있냐고요. 예, 사람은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하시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갖는다는 것은 아주 단순합니다. 우리가 정욕대로 쓰려고 하는 것. 내가 지금 하나님, 내가 물질 축복을 좀 받을게요. 나에게 물질 축복 좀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 주님, 내가 내 모든 민족 가운데 나를 뛰어나게 하신다 그랬는데, 주님, 내가 구하는 것이 내 토지 소산 생업에 가는, 관한 것이 내게 아, 이, 이 정말 어? 정욕대로 쓰려고 구하는 것들이 있지 않나. 참 묘한 건 저도 어, 전 안 믿는 가정에 자랐으니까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장로가 돼서 수많은 교회들을 어, 돕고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근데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목사가 되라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감당하겠냐고요. 근데 주변에 보니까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지금 뭔가 좀 해보겠다 그런 사람들은 다 주님이 주의 종으로 부르신 경우가 많더라고요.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 영광을 위한 거라면 돈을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돈을 많이 벌어서 하나님 영광에 살겠다는 사람은 돈을 잘 쓰는 어, 일종의 직업 가운데 하나님 부르시는데, 돈을 잘 쓰는 직업 가운데 최고의 직업이 사명이긴 하지만 목사라는 것. 제가 목사가 돼보니까 목사는 돈을 잘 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만약에 목사가 레위지파처럼 또 제사장처럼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는데 이 소유하려고 하다 보면 목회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목, 돈을 잘 쓰려고 하면 목회가 그래도 성도들과 함께 이렇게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일들이 더 많아지는 거라는 거. 뭐 큰 교회가 된다, 작은 교회가 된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큰 교회 목사님들 뭐 많은 물질 있으니까 훌륭하죠. 작은 교회 목사님들 도움 받으니까 훌륭하지 않죠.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목사로서의 가치, 이것은 하나님의 이 주시는 물질을 잘 쓰는 거죠. 가난한 이 작은 교회 목사님들 물질 소유에 있다고? 아니요. 거기 보면요, 그분들이 정말 물질을 잘 쓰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돈 받는 물질 함부로 쓰지 않더라고요. 그게 뭐 오만 원이 됐던 십만 원이 됐던. 근데 큰 교회 목사님들 잘못하면 물질을 잘못 쓰는 수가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도와주면서 군림하는 거죠. 주의 종들에게 군림 받는 것. 제가 군림할 때 고개 숙임 받는 것. 이런 것들은 굉장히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은 다른 사-, 삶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꿈을 가지세요. 내 말씀을 듣고 그 명령을 지켜 행하면, 그 명령 지켜보려고 애를 써보세요. 주님이 민족 위에 뛰어난 인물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또 뭐라고요? 어디로 가든지 적군들을 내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이, 이, 이 신명기가 이게 그 유대인들의 말씀 아니었습니까? 근데 이 유대인들의 이 말씀을 지켜내는 것은 오늘날도 중요한데, 노벨상에 가장 많이 노벨상을 받은 민족, 신명기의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지금도 전 세계 금융계를 휘어잡고 있는 민족, 이게 다 유대인들이 많다는 겁니다. 예?
뭐 어, 미국의 모든 정치 경제를 휘어잡고 있는 게 다 이 유대인들에 대한 가치라는 거예요. 뭐 잘 모르지만 들었으니까 하는 얘기지만. 아, 근데 정말 이 경제가 유대인들의 움직임에 의해서 세 경제가 휘청휘청휘청 하거든요. 이게 하나님 말씀을 지킨 사람들이라는 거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도 전 세계에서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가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이 보호하시는 역사. 여러분, 이스라엘 작은 민족이지만 적군을 패하게 하실 것이다. 다윗 시대 보십시오. 솔로몬 시대 보십시오. 그 조그만 나라가 강대국들을 다 흔들지 않습니까? 아, 현대 와서도 이스라엘이 칠 일의 전쟁이라 할 때, 어, 어, 그 사우디아라비아에 전쟁하고 이 시나이 반도에서 싸울 때도 전 세계가 다 이스라엘이 끝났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스라엘이 이겨냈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서 목숨을 거는 사람들은 이 두려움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신명기 이십팔 장의 복이 우리 교회와 영도, 여러분들의 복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뭐냐 하면 성령님께 이끄시는 대로 사는 거죠. 말씀에 이끄시는 대로. 기도하라 그러면 기도하고, 또 봉사해라 하면 봉사하고, 예배하자 그러면 예배하고, 망할 것 같은데 흥해 가는 거예요. 희한하죠. 예. 제가 우리 교회에서도 어, 직장 다니다 사업하라 하는 분들이 있죠. 사업할 때 기도를 이렇게 작정시킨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주 그런데 묘하게 묘하게 그냥 뭐 안 보이니까 순종하는 사람들 되면 순종의 결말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순종의 결말을 통해서 물질이 좀 여유가 있어지면 그 다음부터는 안타깝게 또 자기 생각대로 살아. 세상의 방법대로 자기가 거래하는 사람들이 아니 자기의 중요한 물질의 통로인 줄 알고 다 거기에 또 매여 살더라고요. 그럼 또 세상의 방법대로 가는 거예요. 그냥 망해서 뭐 쪽박 타진 않지만 그냥 세상에 사는 사람 좀 내 힘으로 그 사람들과 비유 맞추면서 사는 거죠. 아무것도 없을 때 그 사람들을 만나게 한 게 하나님인데 어느 정도 위치가 돼서 물질에 대한 관계가 될 때 그 사람들이 하나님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살면서 이 하나님 말씀을 지킨다는 게 제일 쉽죠. 왜? 내 생각도 버리고 사람도 버리고 하나님 생각 하나만 맞추면 되는데, 사람을 맞추다 보면 이 사람도 맞춰야 되고 이 거래처도 맞춰야 되고 저 사람도 맞춰야 되고 또 내 생각에서도 수많은 생각을 맞추려면 얼마나 어렵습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는 방법이 딱 하나라는 거죠. 한 가지만 해라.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그것을 지켜 행하면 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복의 중심된 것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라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떠돌이 같은 인생들인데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행하라는 창세기 십칠 장 이후에 선지자의 삶을 살고, 이삭은 번제를 드리는 사건을 통해서 선지자의 삶을 살고, 야곱은 얍복강에서 기도하다가 여호와 하나님의 축복에 이제 씨름해서 복을 얻는 순간에 선지자의 삶을 사는데, 그럼 이 선지자의 삶이라는 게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면. 아이 예수 목사님, 아이 우리는 지금 선지자가 아닌데요, 신약시대. 아니에요. 모든 성도들을 주님이 다 선지자처럼 만들어 주신 거예요. 성령이 임했기 때문에. 왜요? 구약은 성령이 임하는 사람은 선지자들이었거든요. 지금은 성령을 받으면 다 선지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선지자의 삶을 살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백성이라. 이게 다 선지자요, 왕이요, 제사장의 삶을 사는 사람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삶 속에 나는 선지자의 삶을 살겠다, 하나님 말씀에만 집중해서 살겠다 하는 사람, 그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는 걸 기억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도에 우리 사랑 모든 성도들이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천이십 년을 그냥 지나가듯이 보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또다시 그런 일들이 벌어질 거라고 수없이 말하지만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는 선지자의 삶을 살아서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백성이요 택한 족속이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에만 집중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어디 가든지 민족 가운데 뛰어난 민족이 되게 할 것이고 어떤 적군이든지 다 이기게 하시는 나라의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시겠다는 약속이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서 늘 나타났던 것처럼 이스라엘 된 나, 기도의 야곱의 삶에서 믿음의 사람이 된 나, 이 성령과 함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그 말씀의 아름다운 응답을 경험하는 축복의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축년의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주님 이 말씀에 마음에 새기고 명령을 지켜 행해서 절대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믿음의 한 가지, 오직 여호와의 말씀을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성령과 동행하여 성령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복을 누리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끌어 주신 것 감사하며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종이 선포하고 안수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일을 성수하고 십일조의 복이 넘칠지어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환경의 복이 넘칠지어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건강의 복이 넘칠지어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자녀의 복이 넘칠지어다. 아버지께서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시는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주님이 동행하시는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지키시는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 복된 이 신명기 이십팔 장의 복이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면 주시는 민족의 뛰어난 사람, 그리고 모든 조건을 싸워서 이겨주시는 나라의 복을 우리 성도들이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끌어 주신 것 감사하며 코로나십구가 신속히 정리되고 성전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부가 이 성전 예배에 대한 가치를 잘 깨닫고 꿈에라도 말씀하시고 꿈에라도 주님 명령하셔서 성전 예배가 자유로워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이끌어 주신 것 믿고 감사하며 싱가포르과 황도와 신과 인천과 세계 곳곳에 흩어져서 우리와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 주님이 동행하시고 기름 부어 주시오며 병든 자 상한 자 고쳐주시고 성령이 지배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고 오늘도 함께 하시는 성령과 동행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기로 결심한 무성도들 위해 성령이 동행하시는 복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교통 충만케 하시는 종이 아름다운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